그리고 나름 좀 해자라고 생각되는 게 천장이 좀 있어. 이 게임은 전략판보다는 해자라는 느낌 드는 이유. 첫 번째, 요게 있습니다. 첫 번째 시작할 때 요거 해줌. 영웅집합이라고 내가 원하는 그 무장을 픽을 해놓을 수 있거든요. 요걸 해놓고 내가 뽑다 보면은 얻는 재화가 있습니다. 요 뭐 옥 같은 건데, 요게 이제 또 이 영웅장수 여기 동전으로 구매하는 것으로도 얻을 수 있는 포인트거든요. 원래 이 손건의 확률은 되게 낮았단 말이야. 0.5%가 그렇거든요. 근데 얘가 3.5%가 되어 있죠. 근데 과금을 난 좀 추천이 그렇게 안 되는 게 이걸 너무 많이 줘서 무료 증정 200회 뽑기잖아. 200회. 200회면은 얼마야? 지금 한 번이 200원인데 200원, 200, 그러니까 200 금패가 뽑기는 72만 7천원. 야, 이게 무과금이에요. 무과금이. 근데 한 번에 200뽑을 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배틀패스처럼 뭐 하면 줌, 뭐 하면 줌 해가지고 쭉 주는 거거든. 일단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출석 이벤트 90 뽑기는 그냥 출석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한 달만 출석을 하면은 보시면은 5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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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뽑 하다가 10뽑도 나오고 막 하죠. 10뽑을 막 뿌리죠, 나중에. 이거 다 더하면은 이제 80개, 90개, 90개 되는 것 같고요. 그죠? 그다음 요거 이제 황장도 이제 4번 주고, 황충이랑 여희, 그리고 손상향 주고, 요 정도까지 한 다음에 중원 충록은 이제 110뽑기인가요? 110뽑기인데 전 일단은 당장 50뽑을 했네요. 50뽑을 받아가지고 했고, 요거 하다 보면 막 나옴. 근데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습니다. 퀘스트 자체가. 좀만 하다 보면 금방 깰 수 있는 거. 뭐 성지 점령의 참여, 뭐 이런 거. 유저의 건물 한 개 철거, 이런 거 전투하다 보면 무조건 된단 말이야. 그죠? 병력 만 달성. 저 이제 9600이라서 좀 있으면 하나 또 받아요. 아, 이거 50원밖에 안 되네. 아무튼 이런 거 하면은 받고, 요래가지고 한 80만원 정도 받고, 되게 많이 받네요, 일단. 그래서 과금러와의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봐봐요. 응?
내가 110만 원은 과금했는데 그냥 무소과금도 지금 72만 원을 받잖아. 여러 가지 이제 뭐 이벤트랑 뭐 이런 거 있잖아. 랭킹이나 공성 약지 이건 무조건 받는 거잖아. 3,000개 받으면은 이 사람도 한 110만 원은 받을 것 같은데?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이 게임. 그래서 태자 같다, 태자롭다, 뭐 이런 거. 영웅집합. 제가 설명을 좀 잘 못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영웅집합 이런 것도 있고 또 이벤트가 되게 많아요. 제가 뭐 여기 지금 광고 받고 하는 것도 아닌데 저는 과금이 그렇게 막 좀 이런 건 있어. <laughs> 스킨 팔아 제끼고 뭐 이런 거 스킨 좀 많아요. 과금적인 부분. 피해 경감 2%라서 그렇게 크진 않은데 조금 이런 느낌? 전략판에는 없던 이런 거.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한 번은 그 payback을 해줘요. 내가 전설 등급이 나올 때까지 뽑기를 하면은 이거를 payback을 해준다. 이런 것도 좋더라. 그러니까 이건 전설 무조건 하나는 준다라는 뜻이에요. 장수가 제일 중요한 게임인가요? 아무래도 그렇죠. 장수가 제일 중요하죠. 장수가 핵심이 돼서 전략판이라 생각하시면 똑같아요. 녹터님은 전략판 안 해보셨나? 난 장수가 어느 정도 모이고 장수를 가지고 조합을 짜고 그 조합을 짠 거에서 이제 장비로 스킬인데 요걸로 이제 마무리를 하는 조합을 이렇게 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전략판만큼이나 막 이렇게 덱이 정형화되진 않은 것 같아요. 이거 없으면 저거 해도 되고 이런 느낌? 전략판을 딱 해보면은 그 느낌이 있거든요. 아, 이 전법이 없으면 안 되겠다 이런 느낌이 딱 드는데 이거는 뭐 이거 없으면 저거 하지 뭐 이런 느낌이 딱 들어서 대체가 가능한 게 많아.